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기도하는 이 아침에 여러분 가운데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형의 보복을 염려하며 두려워했던 야곱, 근심과 걱정이 가득했던 야곱이 한 일은 하나님 앞에 무릎 꿇어 기도한 일이었습니다. 야곱이 드렸던 기도의 내용이 무엇입니까? 먼저는 하나님의 은혜에 대한 감사였습니다. 십 절을 보면 야곱은 하나님께서 자신에게 주신 은총과 진실하심이 감당할 수 없이 크다라고 고백합니다. 자신이 지팡이만 가지고 요단을 건넜지만 이제는 두 떼라 이루는 많은 소유를 가지고 이제 다시 돌아가고 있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은혜임을 그는 기도하며 가장 먼저 고백하고 있습니다. 감사의 고백을 드린 야곱은 이어 하나님께 간구합니다. 자신을 형의 손에서 구해달라라는 것입니다. 두려운 마음, 걱정스러운 마음을 가지고 그대로 하나님 앞에 간구했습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님께서 자신과 맺으신 언약을 기억해 주시기를 기도드렸습니다. 오늘 야곱의 기도 속에서 기도를 배웁니다. 기도를, 기도가 무엇이며 또 우리는 기도할 때 어떤 것을 간구해야 합니까? 기도는 하나님의 은혜를 고백하고 감사하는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또한 우리가 기도할 때 우리는 어떤 것도 숨김없이 우리의 두려움이나 또 우리의 연약함까지도 하나님 앞에 그대로 내려놓고 기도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또한 기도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것이다 라는 것을 오늘 야곱의 기도 속에서 발견할 수 있습니다. 이제 다음 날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야곱의 모습은 전과 많이 달라져 있습니다. 야곱은 자기 소유 중에서 형을 위해 예물을 택하였습니다. 염소와 양과 낙타와 암소와 황소와 암나귀 등 모두 오백여 마리가 넘는 많은 것들이었습니다. 이 예물을 각 떼로 나누어 종들에게 맡기고 각 떼 사이에 거리를 두게 하였습니다. 그리고 그 종들에게 형 에서를 만나 그가 묻거든 대답할 말을 전해 주었습니다. 십팔 절입니다. 대답하기를 주의 종 야곱의 것이요 자기 주 에서에게로 보내는 예물이오며 야곱도 우리 뒤에 있나이다 하라 하고, 야곱은 매우 치밀하게 형과의 만남을 준비했습니다. 자신들의 종들에게 해야 할 말을 전해 주었습니다. 그리고 그가 이와 같은 방법을 통해 궁극적으로 바라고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이십 절입니다. 또 너희는 말하기를 주의 종 야곱이 우리 뒤에 있다 하라 하니 이는 야곱이 말하기를 내가 내 앞에 보내는 예물로 형의 감정을 푼 후에 대면하면 형이 혹시 나를 받아주리라 함이었더라.
오늘 본문은 야곱의 마음이 그 전과 얼마나 달라졌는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팔 절에 보면 야곱의 마음이 가득한 것이 형이 자신을 공격하면 어떻게 도망할까, 어떻게 피할 수 있을까에 마음을 다 두었던 이 야곱의 마음이 오늘 이십 절 말씀을 보면 이제 형이 자신을 받아줄 것을 기대하고 있는 마음으로 바뀌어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비록 그의 마음이 하나님을 향한 온전한 믿음으로 담대했다라고는 다 말할 수 없지만 그가 하나님께 간절히 부르짖어 기도한 이후에 그의 마음에 변화가 있음을 오늘 말씀을 통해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는 기도하는 사람들 가운데 역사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기도를 통해 상황을 바꾸시고 또 환경을 바꾸시지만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먼저 기도하는 사람들의 마음을 변화시켜 주시기 때문입니다. 사실 더 중요한 것이 우리의 마음의 변화입니다. 상황이 아무리 바뀌고 환경이 아무리 변화되어도 우리 마음이 여전히 그 자리에 머물러 있다라면 상황이나 환경의 변화는 우리에게 어떠한 의미도 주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오늘 야곱은 기도를 통해 마음의 변화를 경험하고 있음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야곱은 자신이 가지고 있는 소유물 중에 따로 떼어놓은 그것들을 통해 형의 마음을 사려고 하고 있습니다. 장자권을 빼앗기고 아버지의 축복마저 빼앗겨 분노가 극에 달했던 이 에서의 마음을 사기 위해 야곱은 많은 예물을 준비했습니다. 많은 선물로 형의 마음을 누그러뜨리고 나아가 그와의 관계를 회복시키려는 의도입니다. 여러 마디의 말보다 마음이 담긴, 진심이 담긴 선물이 상대방과의 관계를 해소할 때가, 해결할 때가 있습니다. 이것은 단순히 선물이 답이다 라는 말씀이 아닙니다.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풀어야 할 인간관계, 그것들을 위해서는 때로 우리 차원의 지불해야 할 대가가 필요하다라는 것입니다. 이 땅을 살아가는 동안 우리는 다양한 인간관계의 어려움을 경험합니다. 때로는 가정에서, 때로는 일터에서, 때로는 신앙 공동체인 이 교회 공동체 안에서도 그렇습니다. 그런데 이와 같은 일들을 만날 때 우리가 해야 할 일이 무엇일까요? 먼저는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 눈에 보이는 사람이나 일의 문제가 단순히 나와 그 또는 나와 그것과의 문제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그것은 근본적으로 하나님과의 관계의 차원이기 때문입니다.
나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을 저버렸거나 또는 다른 사람을 향하신 하나님의 뜻을 저버린 결과일 때가 많기 때문입니다. 또한 오늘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행하는 모든 일들은 하나님과 관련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이와 같은 때에 해야 할 일은 먼저 우리 자신이 하나님 앞에 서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또 하나님 앞에 먼저 우리 연약함을 고백하는 것이 가장 첫 번째 우리의 몫이라는 것입니다. 오늘 회개할 것이 있으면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또 하나님 앞에 인정할 것이 있으면 인정하고, 또 부족한 것이 있으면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는 것이 가장 첫 번째 일이다라는 것입니다. 그 일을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보고 하나님의 은혜를 먼저 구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해야 할 것이 있다면 바로 우리 차원의 최선의 노력입니다. 기도만 하지 않, 기도만 하고 아무 일도 하지 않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다 알아서 해주시겠지라고 여기면서 내가 해야 할 일을 미루는 것도 역시 아닙니다. 우리에게 맡겨진 일을 우리가 할 수 있는 최선의 힘을 다하여, 최선의 노력을 다하여 우리 차원의 대가를 지불하며 최선의 노력을 기울일 때 그러한 관계들을 해결해 나갈 수 있음을 오늘 우리는 야곱의 이야기를 통해 발견할 수 있습니다. 물론 그 일을 감당하는 내내 하나님께서 친히 그것들을 역사하여 주시고 그것들을 사용해 주시기를 바라고 겸손한 모습으로 최선을 다하는 것, 그것이 오늘 우리가 감당하고 있는 여러 가지 인간관계 가운데 감당해야 될 그리스도인의 모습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야곱이 에서를 위해 준비한 예물은 매우 가치 있는 것들이었습니다. 앞서 우리가 읽었던 그 많은 예물들은 사실 참 야곱 차원으로 볼 때는 피땀 어린 노력의 결과물이었습니다. 그는 이렇게 물을 수 있습니다. 우리는 이렇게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이런 수고를 꼭 해야 합니까? 그냥 에서를 만나지 말고 에서가 사는 고향이 아니라 꼭 고향에 돌아와야 됩니까? 그만한 부를 이루었다라면 아니 에서가 없는 곳에 가서 살 수 있는 것 아닙니까? 라고 물을 수 있습니다. 이런 질문은 마치 이와 같은 질문으로 다시 바꾸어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꼭 믿음으로 살아야 합니까?
조금 쉬운 길을 선택하면 안 되겠습니까? 그냥 세상 사람들이 가는 길로 그냥 가서 그런 어려운 일 당하지 않는 게 더 좋은 거 아닙니까? 여러분 어떻습니까? 혹시 우리에게도 이렇게 미련한 듯 보이는 야곱의 행동에 오늘 우리 역시도 의문이 들지는 않으십니까? 어느 개척교회 목사님들의 모임에 참석한 한 작은 교회의 목사님이 그 모임에 참석한 아주 크고 유명한 교회 목사님을 향해 이렇게 질문했다고 합니다. 목사님, 우리가 이렇게까지 해서 살아야 하겠습니까? 개척교회 목회가 얼마나 어려운지 알고 계십니까? 정말 이렇게까지 우리가 해야 합니까? 라고 질문했다고 합니다. 정말 삶 속에 담긴 많은 아픔과 눈물을 다 담아 했던 질문입니다. 잠시 침묵하신 그 목사님은 이렇게 대답했다고 합니다. 나는 허랑방탕한 알코올 중독자의 도박 중독자였습니다. 나는 마리화나에도 손을 대었습니다. 윤리적으로나 도덕적으로나 저는 도저히 목사가 될 수 없는 무자, 무자격자였습니다. 그러나 주님께서는 당신의 보혈로 저를 구원해 주셨을 뿐만 아니라 저를 당신의 종으로 세워주셨습니다. 주님께서 많이 탕감받은 자는 많이 사랑하고 적게 탕감받은 자는 적게 사랑한다고 말씀하시지 않았습니까? 저는 세상에서 가장 많이 탕감받은 사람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렇게 살 수밖에 없고 죽도록 그분께 충성할 수밖에 없습니다. 질문에 대답하던 이 목사님의 목소리가 떨리고 그와 함께 눈물이 흘러 내렸습니다. 그러면서 말했습니다. 오늘 우리 삶에, 우리 목회의 동기와 출발점이 내가 아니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된다면 이렇게까지 살아야 하냐라고 물어야 할 것이 아니라 이 길 외에 어떤 길을 가겠습니까? 라고 물어야 합니다. 주 안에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는 이렇게 믿음으로 살아야 합니까? 이렇게까지 해야 합니까? 라는 질문이 끊임없이 찾아옵니다. 이것까지 참아야 하겠습니까? 이것까지 양보해야 하겠습니까? 라는 한숨이 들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바로 그때가 우리를 위해서 그 모든 것을 참으신 주님을 기억하고 바라보아야 할 때인 줄로 믿습니다. 나를 위해 십자가의 길을 끝까지 걸으신 주님을 바라보면서 오늘 우리도 이 길 외에 어떤 길이 있겠습니까? 이 길 외에 어떤 길을 가겠습니까? 고백하는 은혜가 오늘 저와 여러분의 삶에 가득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